오늘 동생 여자친구 처음 오는데 이 낡은 속옷 여기다 걸어놓는 건 좀 그렇지 않아?
넌 뭘 알아? 난 일부러 그런 거야. 이건 다 며느리 시험이야.
현관문이 열리며 아들과 여자친구가 들어옵니다. 신발을 오른발부터 벗는데
아이고, 신발은 왼발부터 벗어야지. 왜 오른발부터 벗어?
그게 무슨 상관이야? 어서 들어와.
거실에 낡은 속옷이 걸려있는 걸 보고 놀란 아들 여자친구.
저건 내가 십 년 넘게 꿰매 입은 거야. 요즘 젊은 애들은 이해 못할 수도 있는데 넌 이해하지?
네, 이해해요.
과일 좀 드세요.
제가 밥 할게요.
저도 같이 도울게요.
괜찮아요. 우리 집은 남자가 요리하고 여자가 밥 먹는 집이에요.
보다 못한 시어머니는 자리에서 일어나는데
너희 둘 다 오늘부터 이러면 앞으로도 계속 이럴 거야. 소처럼 부려먹히고 싶냐?
엄마, 내가 이제 서른 다 됐는데 왜 그래요? 지난번 여자친구도 엄마가 식탁에 안 앉겠다고 해서 다 망쳤잖아.
그건 걔가 우리 집 사람감이 아니란 증거지. 내가 시집 올 때 할머니가 이렇게 본보기를 보여줬어. 아들 와이프는 기초부터 잘 다져야 해.
지금이 무슨 시대인데 아직도 그런 고생을 강요해요? 잘못된 어머니는 몇 대를 망칠 수 있어요. 요즘 아내는 남편이랑 어깨 나란히 하고 서로 의지해야지 자기를 희생해서 남편만 떠받드는 게 아니에요.
이것도 다 너희들 위해서야.
알아요. 근데 이러면 오히려 역효과만 나요. 진짜 우리를 위하신다면 며느리에게 사랑하고 존중해 주세요.
시대가 변해도 변하지 않는 시어머니의 며느리 시험. 이 낡은 전통이 사라져야 한다고 생각하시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